안녕하세요. 저는 세무학과 2, 3학번 양세라라고 합니다. 영어는 하루에 많은 양을 몰아서 풀기보다는 매일 꾸준히 4, 5개의 지문을 풀어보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언어 과목인 만큼 감을 잃지 않고 꾸준히 풀어보는 것을 더욱더 추천드립니다. 저는 순서삽입 문제가 가장 어려웠었습니다. 문장 간의 논리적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어려웠고 선택지 간에서도 혼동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순서삽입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매일 4, 5개의 지문을 풀어보는 것을 연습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대명사나 접속사와 같은 단서들을 이용해가지고 문장 간의 흐름을 찾도록 노력했었습니다. 수능 한 달 전에는 실전 모의고사나 실제 기출된 수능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시간에 풀어보는 것을 연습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곧 수능이 다가와가지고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도 끝까지 꼭 버티셔가지고 수능 영어 1등급 꼭 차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파이팅!